아니 빨리 오시라면서 왜 안 오세요? 이렇게 늦게 오세요? 아!
네가 먼저 늦게 왔으니까요!
악형 내일 강지님이 치즈버거랑 링피트 해준다는데 악형은 공략.
아씨, 왜 부르셨어요? 왜?
오늘 혹시 방송을 다시 킬 의향이 있으세요?
아니 저희 오늘 이대로 계속 하는 거 아니에요? 저 오늘 방송 7시간 정도 할 생각.
끝나고 나서.
강지님이 원래 저보다 방송 더 많이 하시지 않나?
아, 그쵸. 제가 원래 방송을 좀 오래 하기는 하죠. 근데 제가 오늘 몸이 안 좋아가지고 내일 좀 당겨서 하려고요.
아, 네. 아, 아니,
내일 저 24시간 방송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내일 저 애교 풀파티로 돌리기로 했어요.
네.
시청자들이 약속해가지고. 네.
싸가지가 너무 없으세요, 강지님.
<laughs> 아니, 제가 애교를 하겠다는데 왜 싸가지가 없어요? 그리고 저 그 견자이 언니 왔었는데 계급장 떼고 맞짱 뜨기로 했어요, 내일. <laughs>
그리고
오늘 뭐 하실 건데요?
그 악녀님이랑 합방하기로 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거 이따 한 6시쯤 할 건데.
아니, 저기요.
왜요?
6시에 자이 언니도 있어요?
네.
그거 이제 말해주면 어떡해요. <laughs> 아, 그래. 6시에 보자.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알겠어.
악녀님 강지님이 악녀님이 혼자 한라산 등반 인증한대요.
저는 그럼 내일 히말라야 등산 깃발 꽂고 올게요. 아니, 뭐 어쩌라고.
야, 너 진짜 뒤지고 싶어?
왜?
너 미쳤어? 네가 어떻게 히말라야를 간다는 소리를 해?
내 꿈이었어! 어린 시절부터!
나 자꾸 이런 식이면 널 묶어둘 수밖에 없어.
자꾸 이러면 나 가만 안 있어.
나 너한테 영롱이 줄게.
강지야, 그럼 내가 우리 집 고양이 2마리 더 줄게. 잘 키워줘.
안 돼!
알았지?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아, 왜 안 돼? 아니, 사료값이 너무 나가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너한테 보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우리 집 고양이도 너네 주고, 야, 너네 집 고양이도 너네가 키워. 사료값도 너 부담된다고 했잖아. 내가 내줄게.
도바 야바.
내가 <laughs> 내주고 영롱이도 주고 집도 사줄게.
너 되게 생각보다 개 같은 년이었구나, 강지야.
한테 사랑한다 하면.
나 좋은 일 하고 갈게.
뭘?
어? 실은 내가 죽을 병이 걸려가지고.
너 죽을 뻔했어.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래, 네 없는 삶, 네 없는 인생. 나도 남자친구 한 7명 정도 만들라고.
오늘 방송 진짜 레전드다.
강지야, 그렇게 방탄한 삶은 좋지 않아.
방송에서도
사람은 늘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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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녀야, 너가 없는 삶인데 내가 살아서 뭐 하겠니? 나 남자친구 7명 정도 만들 거야. 진짜 사람이 죽었지.
실은 나 안 죽어.
아. <laughs>
서프라이즈! 오늘 만우절이잖아. 거짓말 좀 해왔어.
아이고, 화들짝 화들짝 놀라버렸는걸?
아이, 놀랬지?
아, 깜짝 놀랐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그럼 나 내일부터 3인칭 쓰기로 했어.
아, 강지는 3인칭을 써?
어.
왜?
강지는 그게 좋으니까.
강지는 그게 좋구나. 예은이도 좋아요. 예은이도 3인칭 좋아요. 예은이도 오늘부터 3인칭 써야지. 예은이는 오늘 혓바닥에 찌뿌도 고장났어. 그래서 오늘
예니는 땀인칭 찌부도 고장났다.
너 지금 미쳤어? 너 애교 별로 안 좋아하잖아.
나는 이제 한평생 이렇게 탈 거야.
너 진짜 감당할 수 있어? 너 방송 영정 먹고 싶어? 잘못했다고 해, 빨리.
예니는 괜찮아. 예니는 괜찮아. 예니는 강지랑 커플로 정지당해.
<laughs> 예은아, 너 정지당하는 말 못하잖아. 난 잘할 수 있어.
아니, 강지야 괜찮아. 나는 한번 정지당하면 영구정지.
아, 맞네. <laughs>
강지는 처음 정지. 나는 영구정지.
내가 잘못했어. 우리 그러지 말자. 우리 잘 살까? <laughs> 행복하게 잘 살까?
예은이는 조금 고민해봐야 되는걸?
<laughs> 그래?
예은이 조금 고민해보다가 올게. 재밌게 놀고 있다. 안녕.
여보세요.
블루 안녕?
블루 안녕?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안녕. 잘 지냈어? 무슨 일이야?
너네 우결 다시 안 하냐?
뭐?
나는 블루야.
어?
난 사실 여태 너 못 잊었어.
<laughs> 이게 왜?
강지야, 너 되게 적극적이다.
응.
아, 강지 누나 목소리가 왜 걸걸해졌지?
쉿. 쉿! 아, 미안해.
아니, 야, 강지야, 너 언제부터 블루한테 그렇게 호통을 쳤어?
누구야 너?
아, 미안해. 아, 블루야.
어.
잘 지냈어?
아니 지금 어? 못 지낸 것 같아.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강지 웃음소리가 좀 많이 걸걸해졌다?
<laughs> 강지 누나 왜 이렇게 감기를 어떻게 걸린 거야?
아, 감기 걸려가지고. 감기 걸렸어.
아니, 강지가 너 보고 싶다고 통화 걸었어.
아니야, 사실 넌 별로 안 좋아했어, 나 너.
야, 강지야, 나한테 한 얘기랑 다르잖아.
나 너한테 거짓말한 거야. 미안.
아 진짜?
<laughs>
나 갖고 논 거야 강지야?
왜?
당연하지. 나 너 갖고 놀았어.
야, 야, 야!
인정하고.
야, 야, 이 개년아!
진짜.
야!
오케이, 내가 이거는 기억할게. 강지 누나가 나 갖고 놀았구나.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악누나 어떻게 생각해? 뭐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블루야.
강지 누나가 그렇다는데.
상처받지 마. 아, 그러니까 내가 들었어. 내가 예은이잖아. 그러니까 강지가 참 되게 슬퍼했어.
<laughs>
내가 많이 위로해줬거든.
아 진짜?
지금 되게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나 예은이랑 같이 욕했어.
와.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니, 강지가 안 본 사이에 좀 쌍년이 돼 있네.
<laughs> 아니 악녀 누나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강지 누나가 나 갖고 놀았다잖아 지금. 그러면
야, 강지야.
맞아, 나 갖고 논 거야.
3년 동안 날 갖고.
아니, 강지야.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응?
너 나한테 말한 거랑 좀 다르지 않니?
맞아, 너한테 뻥친 거야. 나.
<laughs>
너 이게,
<laughs>
와, 저 그런 지금 강지 누나가
<laughs> 야, 너 이게.
아니, 사람이 마음이 좀 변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진심인 거지.
예전엔 그랬을 수도 있었어도 지금 <laughs> 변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예? 아니, 아까는 엄청 좋았다며?
좋았었지.
근데.
근데 갖고 놀았지. 좋아해도 갖고 놀 수 있는 거 아니야?
갖고 놀았다?
너 진짜 쓰레기 같은 아이구나?
<laughs> 정말 쓰레기.
어?
강지 누나가 이렇게 쓰레기인 줄 몰랐어. 나 상처야. 나 갈 거야.
야! 잠깐만!
<laughs>
블루야!
<laughs> 왜 네가 잡아? 난 잡지도 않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강지가 마음에도 없는 말.
아니, 난 강지 누나가 잡아야 돼.
강지가.
가지마.
강지 누나가 <laughs> 왜 잡아?
<laughs> 나 내일 죽을 수도 있어. 블루야 미안하다.
<laughs> 아니, 누나가 나 버렸어.
잘못했다. 가지마. 아니야.
열심히 살아. 잘 먹고 잘 살라고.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
연락하지 마.
<laughs>
야, 이 개 같은 년아!
야, 어떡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재밌고. <laughs>
아, 씨. 야, 너네 편집자한테 전화 좀 할게.
우리 편집자한테 왜.
아, 알았어.
맘.
아이, 뭐야. 다른 애가 들어왔잖아.
여보세요. 야.
야, 너 그렇게 살지 마.